어, 먼저 이제 푸시풀 도구를 할 건데 이쪽에 사각형을 오백에 오백짜리를 하나 그려주시고요. 옆에 동그라미 툴 이용해서 사이드 개수는 서른두 개 정도 하겠습니다. 삼십이 에스 누르시고 중심점 찍고 반지름을 축방향으로, 축방향으로 이백오십짜리 반지름에 원을 하나 그려주시면은 반지름 오백, 아, 지름 오백짜리 원. 그 다음에 다각형도 하나 그리겠습니다. 이거는, 어, 팔각형 정도로 팔 에스 하시고 중심점 반지름 이백오십. 삼각형도 하나 그릴게요. 삼각형은 그냥 대충 그리겠습니다. 대충. 자, 되셨으면은 푸시풀이라고 하는 도구인데, 이 푸시풀은 밑에 있는 이 면, 밑에 어떤 선에 의해서 면이 형성됐을 때 이 면에 높이를 형성해서 쓰리디를 만들어주는 도구입니다. 그러니까 높이를 만들어주는 도구예요. 그래서 푸시풀, 단축키는 push-pull의 약자 P입니다. 눌러서 쓰셔도 괜찮고요. 푸시풀 눌러서 면 위에 갖다 대면은 면이 하이라이트가 되는데, 이때 면을 클릭하고 마우스를 위쪽 방향으로 올려놓고 숫자값 천 입력하시면 일 미터 높이가 형성돼요. 이때 이제 값을 수정하지, 그러니까 도구를 바꾸지 않았다는 전제 조건 하에 오백짜리다 그러면 오백이라고 다시 입력하면 육백, 이런 식으로 다시 고칠 수 있는 기능도 있었으니까 얘도 한번 기억을 좀 떠올려 보시고요. 동그라미에다가 할 때 동그라미에다가 하고 싶은데 방금 전에 이거 값을, 이거 값을 얼마 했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럴 때는 축, 요 추적점이 나오죠. 추적점. 그래서 면을 누르고 위쪽까지 갈 건데 옆에 있는 물체의 위쪽 면 높이만큼 또는 엔드 포인트가 있는 높이만큼 또는 mid point가 위치해 있는 높이만큼 클릭하시면은 그 위치까지 그려져요. 그래서 이게 저게 스냅하고 추적점이나 축고정 같은 거를 이용해서 실제로도 물체의 높이를 많이 만듭니다. 옆에 있는 것도 해볼게요. 근데 방금 전에 이제 여기 중간점을 잡았는데 방금 전에 했던 이 높이 값이 어, 입력을 했든 내가 클릭을 해서 지정을 했든 같은 높이 값만큼 얘를 올리고 싶다 그러면 면에다가 더블 클릭하시면 올라가요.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면 같은 높이 값만큼 또 올라갑니다. 또 하면 또 올라가요.
그래서, 어, 입력 방법을 한번 보면은 세 가지 정도 되는데, 면을 누르고 삼백 이렇게 입력하면 그 거리값 높이만큼 올라가는 거고, 더블 클릭을 하면 직전에 썼던 높이값만큼 삼백씩 계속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말고 내리든 올리든 상관이 없는데 주변에 있는 물체의 추적점을 이용하셔가지고 추적점을 이용하셔가지고 해당, 해당 위치만큼의 높이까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 여기까지가 푸시풀을 쓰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에요. 보시면은 이제 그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이고, 진짜 대부분의 물체는 지난주에 연습해봤다시피 대부분의 물체는 푸시풀로 거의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면을 선택한다, 높이를 입력한다. 근데 높이 입력하는 방식이 여러 가지였죠. 더블 클릭을 하는 방식이 있었고, 거리값을 직접 입력하셔도 되지만 더블 클릭해서 직전의 값을 쓰는 방법이 있었고, 스냅이나 추적점을 이용해서 다른 물체의 위치, 특정 위치까지 이렇게 높이를 지정해서 하는 방식이 있었기 때문에 얘네들을 조금 눈여겨봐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 푸시풀은, 어, 이렇게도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물체의 형상을 만드는 데만 쓰인다라고 생각하는데, 어, 이렇게도 돼요. 라인 도구로 요쪽에 대각선에 선 하나 그어주고 푸시풀 도구로 이 부분을 깎아내는 기능. 이만큼을 깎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아예 밑면까지 보내면 on face라고 메시지가 떠요. 이때 클릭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능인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그어주고 푸시풀 도구로 깎아내는 도구로도 씁니다. 이때 마지막에 면, 면이랑 딱 맞아요. 또는 limit, 한 개, 한 개, 그 푸시풀 한 개라고 뜨는 경우가 있는데 얘가 뜨든지 아니면은 on face라는 메시지가 떴을 때 클릭을 하시면은 파내는 도구로 작동을 합니다. 이 기능을 살짝 응용하면은 이런 것도 가능하죠. 푸시풀 도구로 쭉 내려서 밑에 있는 면, 그러니까 이 선, 이 선이나 스냅점까지 하면은 푸시풀이 요 밑에까지 됐을 거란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해주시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로 이런 식으로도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요 위에다 해보면은 요 위에 동그라미가 있을 때 푸시풀 도구로 쭉 빼서 밑에에 on face라고 떴을 때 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구멍을 뚫거나 모서리를 깎아내거나 할 때도 얘를 써요.
이번에는 여기다 이제 박스를 하나 그리고요. 오백에 오백짜리 하나 그릴게요. 오백에 오백짜리를 하나 그리시고요. 높이도 오백으로 만들고, 어, 이동 복사 도구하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 이동 복사 도구. 일단은 여기 있는 상자를 옆으로 좀 복사할 건데, 물체를 복사하시려면 먼저 선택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럴 때는 트리플 클릭 하시는 게 쉬울 거고요. 그 다음에 이동 도구가 왼쪽에 있는 그 이렇게 생겨 있는 도구인데, 도구를 누르시면 됩니다. 단축키는 무브의 약자 M입니다. M. M을 누르고 이 물체를 여기를 기준으로 어디까지 옮기겠다라는 방식이거든요. 그래서 물체를 선택하신 다음에 원점을 지정해 주고 마우스를 옮겨 보면은 그쪽 위치로 옮겨져요. 생각보다 이동하실 때는 이동 원점을 어디로 둘 것이며 옮겨지는 위치를 어디로 둘 것인가를 선택하는 게 진짜 중요합니다. 이건 이제 실제 쓰면서 좀 보고요. 얘를 오른쪽 방향의 축 방향으로 고정을 시켜서 옮길 건데, 이때 컨트롤 키를 한번 눌렀다 떼시면은 복사예요. 한 번 더 누르면 이동. 그러니까 이동 툴인데 저게 이동이며 복사 툴 둘 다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오백짜리 했으니까 팔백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두 번째 물체를 복사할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상자를 그러니까 배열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있는데, 어, 걔보다 이동으로, 이동으로 원하는 거리만큼 딱딱 떨어지게 물체를 복사하는 기능인데, 기능이라기보다는 요령인 거죠. 요령. 이렇게 복사할 일이 진짜 많으세요. 하다 보면. 그래서 요 방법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한 다섯 개 정도면 충분하세요. 다섯 개. 자, 다섯 개의 상자가 있는데 이제 선택 툴로 바꾸시고, 얘네들이, 어, 물체만 이동이 가능하거나 복사 가능한 게 아니고요. 면도 복사가 가능합니다. 선도 복사 가능하고 선도 이동이 가능해요. 그래서 써보면은 먼저 물체에 있는 면을 누르고 면 하나만 누르고 이동 툴로 눌러서 앞으로 끌어당겨 보면은, 어, 작동되는 게 푸시풀하고 다르지 않죠. 물론 얘는 선택한 면을 이동시키니까 이 상자에서는 푸시풀과 유사하게 작동이 됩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선을 선택하고 선을, 선을 선택하고 뒤쪽에 있는 선을 선택했습니다. 이 선을 선택하고 아, 두 번째 물체에다가 해주세요. 이 선을 이동시킨다라고 하면 이런 식인 거죠. 그러니까 이동 툴은 물체를 이동하거나 복사할 때만 쓰는 게 아니고 물체 형상에 있는 특정 요소, 그러니까 선이나 면을 복사하거나 이동할 때도 써요. 그러니까 형상 변형할 때도 이동 툴을 씁니다. 세 번째 형상에는 어, 뒤쪽 부분에 뭐 midpoint에서 선을 그리셔도 상관없고요. 대각선으로 선을 그리셔도 상관없습니다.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 툴로 면을 누르고 이동 툴을 만든 다음에 이동도 가능하지만 컨트롤 키를 한번 눌렀다 떼면 복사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어, 내가 선택한 면이나 선을 복사해서 빼내는 것도 가능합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선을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선을 누르고 이동 툴로 하면 변형인데 컨트롤 키를 한번 눌렀다 떼면 이 선을 복사해서 빼내는 거죠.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빼낸 다음에 다른 형상을 만들 때 얘를 다시 활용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쪽에 이 상자, 이 옆에다가 상자를 만들 때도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어, 이런 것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복사해서 옆으로 빼낸 다음에 푸시풀로 다른 도형을 만들 때, 이럴 때도 이동, 이동하고 복사 툴을 이용하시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델을 만들 때 저 이동 복사 툴이 생각보다 유용하게 많이 쓰여요. 이제 여기 있는 물체에다가, 물체에다가 이동 툴은 나중에 한번 더 할 겁니다. 물체에다가 푸시풀을 할 건데, 어, 뒤쪽에 있는 걸 보면은 하나는 정상적인 상자, 하나는 기울어져 있는 상자, 하나는 어떤 선이 그려져 있는 상자거든요. 이 상태에서 앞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그리고, 어, 물론 이 동그라미도 선택을 하고 옮기시면 면 내에서 옮겨집니다. 면 내에서도, 어, 물체를 면을 선택했기 때문에 면 내에 있는 얘도 옮겨져요. 이 겹쳐 있는 상태는 아니지만 옮겨진다를 알아두시고, 이렇게 생겨 있는 상태에서 얘를 뒤쪽 면에 맞닿게 옮겨 놓으면은 on face라고 떴을 때 눌러 놓으면은 구멍이 뚫리는 기능이었습니다. 또는 코너 부분, 코너 부분에 대각선을 그려서 푸시풀로 쭉 밀어내면 모서리 부분을 깎아주는 기능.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어요. 푸시풀을. 그래서 이 기능이 상당히 유용한 기능인데, 아, 특정 부분까지만 자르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에서 요만큼만 파낸다, 뭐 이런 것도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그 이런 부분들이 가능한 거는 알겠는데, 이쪽 뒤쪽에 기울어져 있는 면을 향해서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푸시풀 도구로 뒤쪽까지 보내보면 얘가 뒤쪽에 수직으로 만날 수 있는 면이 없다 보니까 이런 경우는 안 뚫려요. 지금 이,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이 측면에 있는 면을 제가 지우고 좀 보여드리면 이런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 뒤쪽에 있는 기울어져 있는 부분하고 맞닿는 부분에 스케치가 없다 보니까 면이 잘리지 않으면서 이 가운데가 뚫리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뒤에 기울어져 있는 면에 여기 있는 그 이 면이 직각으로 딱 만났다면은 뚫렸을 건데 그렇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안 뚫립니다. 그래서 이 푸시풀로 뚫어낼 수 없는 경우를 지금 설명드리는 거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안 뚫린다 이고요. 어, 뒤쪽에 선을 그려놓은 경우, 뒤쪽에 다른 스케치선이 지나가고 있을 경우도 앞쪽에 그려서 푸시풀로 뚫어보면은 on face라고 떠서 클릭을 했는데 지금도 안 뚫렸죠. 요 뒤로는 갔는데 요 뒤에 와서 보면은 구멍은 안 뚫렸어요. 안 뚫린 이유는 이 선이 있어서 그래요. 저 선이 있다 보니까 이 구멍을 뚫어낸 다음에 여기에 선이 있으니까 이쪽 면을 면으로 얘가 형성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요. 이 가운데 선만 있고 면이 없는 상황에서 이 사이에 연필로 그려주면 면이 생기는 이런 방식이 스케치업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면이 없으면 면이 없는 상태 선을 그리면 이렇게 이 선이 지나면서 면을 다시 채워주는 게 이제 스케치업의 방식인데, 이렇다 보니까 사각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운데 면이 없을 때 여기 선이 지나가면 높이가 안 맞아서 그렇습니다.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선이 지나가면 면이 생기는 이런 방식이다 보니까 요 뒤에 선이 있었기 때문에 이 면이 그냥 형성된 거예요. 이런 경우는 얘를 지워주면 해결됩니다. 근데 어쨌든 뒤쪽에 교차되는 선이 있을 때도 푸시풀로 구멍이 한 번에 안 뚫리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다는 거를 같이 좀 알아두시고 쓰셔야 돼요.
보통은 스케치를 하면 잘리거나 파이거나 구멍이 뚫리는 게 정상인데 안 뚫리는 경우, 뒤쪽에 다른 스케치가 있을 때 또는 어, 직각으로 만나는 경우가 아닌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는 뭐 굳이 한다면 여기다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타원형을 그려주면 분리해낼 수 있긴 해요. 근데 그렇게까지 그릴 일은 아닌 것 같고요.